자, 이제 뭐 하고 싶은 거냐면 원에서 접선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PQ라고 그 PQ의 길이를 구하래요. 이 내용 자체가 뭐냐면 이거 숙제했던 겁니다, 얘들아. 원이 이렇게 있는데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래. 그럼 접선이 몇 개 그어지겠어요?
그,
무조건 외부의 점에서 그은 접선은 반드시 두 개예요. 맞죠? 자, 이 문제는 이 접점 두 개를 하나는 P, 하나는 Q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요 PQ를 연결한 이 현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괜찮니?
네. 문제예요?
아, 그냥 보면 안 돼요. 320번 다 적혀 있고 뭐가 궁금해서 그래. 설명하고 있다. 수업한다고요. 오답 끝났고. 어휴. 자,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원의 중심에서 여기 접점을 연결하시면 여기 직각일 거고 얘랑 얘랑 연결하시면 이 점과 이 점 아니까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있고 소공식을 이용할 수 있는 문제예요, 사실은. 소공식. 그래서 요거 곱하기 요거랑 요거 곱하기 요거가 같다 해서 요 길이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못 구해서가 아니고, 그리고 너희들은 질문하지도 않았어. 다 답을 구했기 때문에. 근데 하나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원 외부의 점이 있는데 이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접점이 두 개가 만들어지거든요. PQ. 이 PQ를 지나는 이 초록색 공통현이 아니죠, 이거는. 그죠? 교점을 지나가는 이 직선을 우리가 L이라고 한다면 이 L의 방정식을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직선을 구하자는 얘기야. 오케이? 근데 이거를 이 문제 풀 때는 이 직선을 굳이 구할 필요가 없었기는 해요. 근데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만약에 PQ의 좌표를 구해야 한다고 하면 이 직선을 구해서 원과 직선하고의 교점을 이용해서 PQ를 구해야만 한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는 이 직선을 우리가 쉽게만 구할 수 있으면 좋은 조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직선을 쉽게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까지 갔어?
네.
오케이? 어떻게 알려드릴게요. 봐봐. 이 좌표값을 만약에 그냥 P, Q라고 한번 해보겠고요. P, Q라고 한번 해보겠고, 그리고 만약에 요 점의 좌표값을 A, B 반지름을 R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이제 오늘 조금 있다가 바로 배울 건데 우리 조금 이따 뭘 배울 거냐면 접선의 방정식을 다시 할 거예요. 접선의 방정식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접선의 방정식은 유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유형은 원 위에 한 점을 알려줘. 그래서 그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래. 그래서 첫 번째 접방 유형이 뭐냐면 접점을 알 때예요. <clears throat> 접점을 알 때야. 쉽게 말해볼게 얘들아. 만약에 그냥 쓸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인데 여기 위에 한 점의 좌표값이 x1, y1 이래. 여기 위의 접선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혹시 기억나세요? 접점을 알 때 접선을 구하는 방법.
S 1
그쵸? 공식이 있었어요. 내가 무슨 공식이라고 이거를? 쪼개라 공식이라고 외워달라고 했었어요. 쪼개라 공식. 쪼개라 공식은 어떻게 쪼개는 거냐면 그냥 막 쪼개는 게 아니라 2차는 뭘로? 2차는 곱으로 쪼개는 거고 1차는 합으로 쪼개는 거였어요.
4.
그래서 여기서는 2차밖에 없으니까 이 x제곱을 x 곱하기 x, y 곱하기 y로 쪼갠 다음에 x 하나의 이 접점의 좌표값, y값 하나의 이 y 좌표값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접선의 방정식이 답이 바로 나오죠. 어떻게 되는 거야? x1 곱하기 x, y1 곱하기 y는 r제곱이야. 이거 숫자니까 1차식 되는 거 맞죠? 이렇게 구하는 거였어요. 괜찮아? 원의 중심이 원점이 아니라 만약에 x-a의 제곱, <clears throat> y-b의 제곱은 r제곱이다 라고 하면 똑같아요. 쪼개야죠. 어떻게? x 빼기 a, x 빼기 a, y 빼기 b, y 빼기 b라고 쪼갠 다음에 이 둘 중에 하나에다가만 x1, y1을 집어넣으면 이거 숫자가 돼가지고 1차식 나오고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었어요. 그죠? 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줄여서 접방이라고 말한다고 기억나시죠? 접방이야. 이게 첫 번째 유형이야. 접점을 알면 그래서 되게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유형은 기울기를 알 텐데 그거 좀 이따 다시 할 거고 이 공식과 매우 흡사하게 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잘 보세요. 이 원의 방정식을 굳이 쓴다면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r제곱인 거고 외부의 점 좌표가 p, q거든요. 이해가니? 이 좌표값이 만약에 x1, y1 이었다면 여기 xy 대신에 하나는 x1, 하나는 y1을 대입해서 이렇게 식을 만들면 이거는 무슨 식이 되는 거냐면 요 접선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쪼개라 공식을 사용하는데 그 쪼개라 공식의 좌표값이 접점이 아니라 외부의 점 좌표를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돼? X-a, x-a 다시 써볼게. y-b, y-b, r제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x값 하나에 뭘 집어넣어? 외부 좌표값인 p. y값 하나씩 뭘 집어넣어? q. 원래는 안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접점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외부의 점을 집어넣었어. 이게 바로 누구야? 이 직선이에요. 공식이 똑같기 때문에 추가로 외울 필요가 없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해가니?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 얘들아 봐봐. 만약에 좀 계산 쉽게 한번 해보자. 이런 원방이 있었어. 이런 원방이 있고 루트 3,2가 여기 원 위의 점이거든요. 오케이? 이게 원 위의 점이에요. 루트 3하고 2 집어넣으면 이거 4 나오거든. 자, 문제야. 이 점, 이 원 위의 점에서의 접방을 구하라 라고 문제 나왔어. 여기에서의 접방을 구하래. <coughs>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3x 더하기 하나는 2 빼기 1, 1 되는 거고 하나는 남겨서 이렇게 쓰면 되겠고 이렇게 나오죠. 이게 접방이야. 끝이야. 괜찮아? 근데 이렇게 나와. 루트 3,2가 아니라 4,2에서 그은 접선을 그으라고 하면은 이따가 다시 할 거예요. 그럼 얘 뭐가 되는 거냐면 원 이렇게 있었을 때 예를 들면은 여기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으라는 얘기야. 그럼 요 두 개를, 요 두 접선을 구하는 방법을 좀 이따 다시 할 건데 이 쪼개라 공식처럼 4,1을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시키면 4x 그 다음에 2 빼기 1은 1 그리고 그냥 y-1은 4 이렇게 해버리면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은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이 둘의 접점을 지나가는 또 다른 직선이 되는 거예요. 얘는 이 직선이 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근데 저 접선의 방정식 이거랑 이거 두 개 다 말하는.
그죠? 접선은 두 개인 거니까 접선이 두 개죠. 접선은 거의 다 두 개죠. 외부의 점에서 그으면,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해 가겠습니까? 이 내용 기억하실 수 있겠어요?
요거 일단 책, 저 뭐야, 개념 정리해봐봐. 그러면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다시 한번 정리할게, 얘들아. 자, 첫 번째 유형은 뭐라고? 원 위에 한 점을 알려줘요. 그래서 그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지금 한 것처럼 쪼개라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돼요. 이 쪼개라 공식을 내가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번 예를 들어볼게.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 일반형이야. 표준형이 아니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 이라는 원방이 있대요. 이 원방이 있어. 여기서 좌표값을 내가 대입해서 성립한 게 못 찾을 것 같은데 1 1 1 2로 하자. 4 2 3. 오! 신기해, 신기해. <laughs> 어떻게 나왔지? 1, 여기 위에 점 1,2가 얘가 지나가는 점이거든요. 그럼 이 원 위의 점 1,2에서의 접선을 구하라 라고 하면은 책에 나와 있는 거라든지 너희들이 풀어내는 모든 해설지는 다 어떻게 나와 있냐면 얘를 일단 뭘로 바꿔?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완전 제곱식 바꾼 다음에 괄호 제곱을 두 개로 쪼개서 공식에 의해서 x 하나에다가 이거, y 하나에다가 이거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럼 얘 봐봐. 얘는 1x니까 쪼개는 것도 귀찮고 어렵죠. 아, 쪼개는 게 아니라 완전 제곱식 만드는 것도 힘들죠. 그럼 불편한 과정을 다 거쳐야 돼요. 근데 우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거 쪼개라고 쓰면 바로 돼. 잘 보세요. 이 x제곱은 2차잖아요. 뭘로 쪼개 쟤를? X 곱하기 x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4x는 1차니까 마이너스 2 x 더하기 x로 쪼개야 4x야. 맞아? 이렇게 쪼개는 거고 그 다음에 y제곱을 y 곱하기 y로 쪼개는 거고 이게 중요한 거야. 그냥 1y예요. 1y를 합으로 쪼개야 되거든? 그럼 어떻게 해? Y 더하기 y 잘했어. 그 다음 앞에 2분의 1을 한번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그래서 무조건 1차는 2차가 될 수 없으니까 1차는 합으로 쪼개는 거고 2차는 곱으로 쪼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니? 이렇게 한 다음에 뭐 해주면 돼? x에다가 1, y에다가 2. 이게 우리가 본 접선의 방정식이야. 전개만 하면 돼요. 이해 가겠니? 이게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무조건 쪼개라 공식을 사용합니다. 됐죠? 이게 첫 번째 유형. 자, 두 번째 유형은 뭐가 있어요? 기울기를 알 때. 기울기를 알 때. 다시 말하면 기울기가 주어지는 거고 그랬을 때 접방을 구하라. 자, 봐봐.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만약에 0,0이라고 한번 해보고 반지름의 길이가 5라고 했을 때 4라고 하자. 4라고 했을 때 이런 거죠. 기울기가 2인 접방을 구하래요. 기울기가 2인 접방은 여기 하나 있을 거고 여기 하나 있을 거예요. 그죠? 두 개가 있겠죠. 이 두 개의 접선을 구하면 돼요. 그럼 원래 정석적인 방법은 뭐냐면 <coughs> 이 원의 기울기는 알고 있지만 y절편은 모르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y절편을 미정계수로 둔 후에 이 직선하고 이 원의 중심하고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똑같습니다를 이용하면 되는 거거든. 그럼 식 세울 수 있어 없어? 봐봐, 얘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원래 y는 mx 플러스 b라고 두시는 거고 이거를 점직선 공식을 쓰려면 얘를 넘겨야 되는 거잖아. 그럼 해볼게 다시. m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0이라는 직선하고 0,0하고의 거리를 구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나오는 거야? m제곱 플러스 1에 루트 취하시고 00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절대값 b가 되시고 이 값이 얼마랑 똑같다? 반지름 4랑 똑같다. 반지름 4랑 똑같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그럼 m값은 숫자로 알고 있으니까 b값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그럼 그 b값이 하나는 이거의 y절편, 하나는 이거의 y절편. 이게 답인데 이거는 너무 오래 걸려요. 귀찮다도 이건 공식 쓰지도 말고 그냥 공식을 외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기울기를 알 때의 접선의 방정식은 공식이에요. 공식. 일단 기울기가 m이니까 mx로 시작하겠죠. y절편이 이걸 계산하면 결과적으로 얼마가 되냐면 바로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근데 y절편 값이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항상 두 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뿔, 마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기억나니? 나는 것 같아? 어떠니? 넌 안 나는 것 같은데?
약간 생각이 났어요.
근데 저기서 y는 mx 플러스 b에서 m을 만약에 알려주면 저 공식
그렇죠. M을 알려주겠죠. 그래서 기울기를 알 때라고 했잖아. 기울기를 알 때 구하시면 돼요. 이 R은 원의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R도 알려줘요.
그러겠죠. 그럼 안 그러면 어떻게 못 구하겠죠. 됐어? 자, 근데 좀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기울기를 공식으로 이용하려면 이 원의 중심은 원점이어야 해요. 중심이 원점일 때만 이렇게 돼요. 근데 원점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만약에 중심좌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2,3이었어. 그럼 뭐 하면 돼? 이 공식을 쓴 후에 평행이동하면 돼요. x축으로 이만큼이니까 x 대신에 x-2를 y 대신에 y-3을 대신 대입하시면 어떨까요? 그게 우리가 구하는 공식이 되겠죠?
이해가죠? 근데 기울기를 알 때의 원방은요, 99% 중심이 원점인 것만 나올 거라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됐어? 오케이? 이렇게 푸는 문제다. 이게 기울기를 알 때예요. 괜찮죠? 유형 두 가지 했어요. 사실 이게 끝인 거거든요. 근데 뭐가 하나 나와 있냐면 마지막 문제가 외부의 점 P, Q. 외부의 점에서 그은 접선. 원 바깥에 점이 있어요. 그 점이 어디 쪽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다르겠지만 여기 있대요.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을 그으래. 오케이? 이거 구하래요. 됐니? 두 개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거 독자적인 공식은 없어. 조심해야 될 게 뭐야? 쪼개라 공식에 PQ 집어넣으면 돼, 안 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거 돼버리면. 요거 두 개 집어넣으면 이직선 되는 거예요. 공식 막 잘못 쓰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그림 그려놓고 확인하는 게 제일 좋아. 이해 갔죠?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이 직선 두 개 구하는 방법은 뭘 쓰느냐? 사실 방법은 두 가지예요. 1번 또는 2번을 이용하면 되거든. 무슨 말이냐면 여기 접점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냥 예를 들어 얼마인지 모르지만 얘를 그냥 x1, y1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공식을 쓰는 거야. 공식을 쓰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접선이야. 근데 이 접선이 요 점 P, Q를 지나가는 거잖아. 여기 X에 P, 여기 Y에 Q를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돼요. 그렇게 식 하나랑 조건을 하나만 더 만들어서 우리가 풀면 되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x1과 y1은 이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 x1과 y1을 원래의 원방에 집어넣으면 성립합니다. 그래서 조건 두 개를 연립하면 답이 나오는데 또 이렇게만 하니까 무슨 말인지 이렇게 졸리기만 하죠. 그죠? 미안해. 아, 내가 계산하는 거 싫어해서. 근데 이렇게 하면 힘들다고요. 불편하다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2번을 이용할 거예요. 2번을. 자, 기울기 알아 몰라? 이 주황색 직선의 기울기를 지금 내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죠? 그럼 가정하는 거야. 어떻게? 기울기를 얼마라고? M이라 가정하세요. 그러면 접선을 바로 식을 세울 수 있어요. 어떻게? Y는 mx잖아.
근데 얘가 P, Q를 지나죠. P, Q를 지나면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 X 대신에 X 마이너스 P, Y 대신에 Y 마이너스 Q. 근데 막 Q를 이항시키면 플러스 Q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숫자야, 숫자. 누구만 몰라? M만 모르는 거잖아. 이제 뭐 하면 돼? 이 직선하고 이 원의 중심하고의 거리가 얼마다? 이 원의 반지름이랑 똑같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라고. 자, 너희들 보지마. 내가 그냥 문제 써서 해줄게. 여기 대표형 나와 있는 거 보면 있을 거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거 해볼게요. 봐봐. 0,2가 외부의 점이 되는 거고요. 원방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래요. 여기다 0, 2 넣으면 이거 안 되죠. 이거 제곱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은 원 위의 점이 아닌 겁니다. 알겠어요? 그럼 저 외부의 점에서 그 접방을 구해보자는 얘기야. 그림을 보면 이런 거야. 원이 작아. 반지름이 루트 2야. 0,2면 여기야. 이 점에서 그 접선 두 개. 요거 두 개 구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됐죠? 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0,2를 지나는 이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기울기를 뭐라 두자고? m이라 두자고요. 괜찮아? 근데 0,2를 지나는 거니까 x 빼기 0, y 빼기 2, 마이너스 넘기면 플러스 2, 다시 정리하면 y는 mx 플러스 2가 됩니다. 괜찮아요? 얘는 0,2를 지나는 직선인 거야. 됐죠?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 이 점을 지나는, 이 정점을 지나는 수많은 직선들이 되는 건데 그 중에 이 원과 접하는 걸 구하고 싶어. 그래서 이 직선하고 원의 중심인 0,0하고의 거리가 얼마가 나오면 돼?
2.
반지름인 루트 2가 나오면 되겠죠. 해보자. 이거는 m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인 거라서 점직선 사이 공식 쓰면은 m제곱 플러스 1 루트 취하고 00 집어넣으면 절대값 2는 2가 되겠고 이 값이 루트 2다라고 쓰면 되겠죠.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쉽죠? 이건 양변 제곱해도 되고 올려도 돼. 그럼 n값이 두 개가 나와요. 그 두 개가 이 두 직선의 기울기. 이 n값 두 개가 나오니까 접선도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괜찮아? 이해되겠니? 자, 근데 <clears throat> 하나 내가 더 문제가 똑같은 건 다시 한번 해볼게. 저 원방은 똑같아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가 똑같아요. 자, 좌표가 뭐냐면 루트 2, 3이 외부의 점이에요. 이거 집어 성립하지 않거든? 외부의 점에서 그 접선을 구하래. 그럼 똑같은 방법을 하면 된다고. 알겠어? 써볼게. 빨리 써볼게. y는 mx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3이 되겠고 mx-y에 플러스 3 루트 2m이 되고요. 아이고 힘들어. 얘하고 0,0하고의 거리를 구하면 m제곱 플러스 1 루트 0, 0 없어지고 절대값 3-2 루트 아니 뭐야 3- 루트 2m에 없이 얼마다? 루트 2다. 계산하면 되겠죠 이제? 자, 넘겨놓고 제곱을 할 거예요. 여기 절대값도 있고 루트가 있어서 얘 넘겨놓고 제곱해버리면 이 값은 그냥 2m제곱 플러스 2가 되고요. 요거 제곱하시면 2m제곱 마이너스 6 루트 2m 플러스 9가 되거든요. 이해 갔니? 자, 계산할게. 2m제곱 2m제곱 없어지고 요 9를 이리로 넘겨버리면 마칠 되고요. 둘 다 마이너스가 플러스 바꾸면 m값은 내가 만든 문제에서 안 이쁜 거야. 6 루트 2분의 7 이렇게 나와요. 기울기가. 맞니? 이상하죠? 뭐가 이상한 거지 지금? 계산 틀린 거 없어. 뭐가 이상하죠?
유리화. 유리화.
아이씨. 뭐가 이상하죠?
그
느꼈어야 되는데 지금. 막 계산을 했어. m값이 나왔어. 이 중간 과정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뭐가 이상하죠? 얘들아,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접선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계산한 값 n은 m값, 이걸 계산하면은 m값이 두 개가 나와야 정상인 거야. 근데 하나밖에 안 나왔어. 이 창이 없어져가지고. 뭐지?
절대값 풀 때 마이너스 아,
아니야. 계산 실수가 없다고. 이상하잖아요.
하나를 더 구해요.
그럼 만약에 하나밖에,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지금. 하나밖에 안 나온다니까. 그럼 답을 너희도 요거 하나만 넣지 않겠어? 답을 여기다가 이거만 집어넣지 않겠어? 시험 문제 나온다고. 쉬운 문제지만 나온다고. 이러면 부분 점수 반도 못 받아요. 접선이 두 개거든요. 바로 뭐냐면 기울기가 없는 직선이 하나 더 있었어. 외부의 점 접선 그으면 이렇게 얘는 기울기가 양수, 얘는 음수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그죠? 자, 다시 말해볼게. 여기에 보시면 좋아요. 요 점에서 만약 접선을 그어보면 요렇게 하나랑 요렇게 하나 나오죠. 요 기울기는 양수값일 거야. 요 기울기는 얼마야? 이 정도 기울기 얼마야?
0이요.
0이죠. 이 직선의 기울기 0이겠죠. 그래서 y는 3, y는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것도 기울기야. M이 0인 거. M 값이 0인 것도 기울기라고. 근데 여기는 M이 0인 것도 없어. 바로 언제냐면, 잘 봐봐. 만약에 여기 점에서, 아니, 잠깐만, 똑같냐. 이 점에 접선을 그으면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하나가 되겠죠. 이 직선은 기울기가 양수죠. 이건 기울기가 얼마예요? 이거 y축하고 평행해. 기울기 얼마야? 이건 기울기가 없는 직선이야. 이건 함수가 아니죠.
네.
이건 기울기가 없는 값이야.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뭐였냐면 그림을 그려보면 이래요. 봐봐. 이 그림은 반지름이 루트 2인 거거든요. 여기가 루트 2였어. 그죠? 루트 2,3이 어디야? 여기야. 이거랑 이거였던 거라고. 그래서 m값이 하나밖에 안 나오면 아! 기울기가 없는 직선이 하나가 있구나 라고 캐치를 해주시면 돼요. 물론 처음부터 그림을 그렸다면 요 직선이 존재한다는 걸 알았을 거야. 얼마니? X는 루트 2. 이것까지 추가로 답을 써줘야 돼요. 요 m값을 여기다 대입한 거 요거 하나랑 이것까지가 추가가 돼야지만 정상적인 정답이에요. 되겠어요? 오케이? 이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접방형은 이게 다예요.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알려드릴 게 있는데 일단 그거는 숙제를 한 뒤에 다음 시간에 내가 추가로 뭔가 설명을 좀 더 곁들일게요. 오늘 너무 많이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유형 21번까지 설명 다 끝난 거고요. 유형 22번 마지막 두 원에 동시에 접하는 접선의 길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건 중학교 때부터 했던 거거든요. <clears throat> 내용만 볼게요. 아까도 했지만 만나지 않는 두 원에 공통인 접선은 총 4개가 있어요. 얘는 바깥에 접하는 공통 외접선인 거야. 자, 문제가 뭘 구하려 나와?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요 길이 구하세요 라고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이건 중학교 때 분명히 했습니다. 어떻게 해줘야 돼? 이 공통 외접선을 평행 이동시키는데 이걸 아래로 또는 위로 올리다가 요 점 또는 요 점, 원의 중심과 만나게끔 평행 이동시키면 돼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요 작은 원의 반지름을, 작은 원의 중심을 지나게끔 접선을 그리면 한 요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럼 이제 뭐 이용하는 거야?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을 연결. 그림이 너무 작다. 씨. 에이씨. 이거 연결하시고 그 다음 뭐 해주더니면 보조선을 그려야 되는데 각 원의 중심에서 접점을 연결하세요. 무조건.
그럼 얘는 작은 반지름, 얘는 큰 반지름. 초록색은 중심 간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이렇게 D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미안해. 그림 잘못 그렸는데 여기 부분만 다시 그리면 D가 이거인 거고 파란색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고 있는 거고 빨간색이 여기 접점과 평행선을 그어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괜찮니? 그럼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야. 근데 얘들아, 우리가 구하는 건 AB 선분의 길이, 요 접선의 길이 구하는 건데 얘를 그대로 내려오면 여기 중심하고 여기 교점하고 만나는 이 빨간색 길이가 주황색 길이랑 똑같은 접선의 길이에요. 이걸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인 거고, 구하는 방법은 점과 점 사이 공식으로 초록색 빗변의 길이인 D값을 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여기거든. 큰 반지름에서 작은 반지름을 뺀 large R 빼기 small r이 요 높이 길이가 될 거예요. 그럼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요 길이가 구해지겠죠. 요 방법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 뒤에 길이는 그 초록색 길이는
구해야죠. 두 점을 알잖아.
네.
요 점 좌표값, 요 점 좌표값 아니니까 점 사이 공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 길이는 큰 원의 반지름에서 작은 원의 반지름 빼면 되겠고. 그래서 보조선을 반드시 그려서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되겠죠? 이렇게 해결하면 풀릴 것 같아요.